제삼십 회 LG배 준결승 신민준 선수와 쉬하오훙 선수가 만났습니다. 신민준 선수가 백 번으로 출발을 했고요. 초반에, 어, 쉬하오훙 선수가 살짝 앞선 가운데 출발을 했는데 신민준 선수의 이제 초반 포석이 아주 좋지 않았죠. 여기에서 이 장면에서 사실은 이렇게 받아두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 실전에 손을 빼면서 이곳에서 여기를 막혀서 좀 초반에 좋지 않은 출발이 됐습니다. 양분이 되면서 엷어졌고, 이 장면에서도 신민준 선수가 사활에서 약간의 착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쪽을 달, 나릿자를 달리면서 발빠르게 두었지만 여기가 치중을 가는 수가 좋아서 실전에 이렇게 찝는 수가 묘수로서 꽃놀이패가 났죠. 이렇게 되어서는 결정적으로 큰 실점을 했습니다. 우하귀를 먼저 달렸지만 백이 패를 해소하는 사이에 흑이 연타를 해서는 이때는 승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흑이 높아졌을 정도로, 어, 백이 굉장히 좋지 않은 출발을 했습니다. 나릿자를 했고, 하지만 여기서부터 쉬하오훙 선수가 조금씩 느슨한 수가 나오는데 이 장면에서는 중앙 쪽으로 한 칸을 뛰거나 나릿자를 했으면 흑이 계속해서 아주 좋은 흐름을 이어갔을 겁니다. 이쪽을 두 칸 뛴 수는, 음, 흑이 우, 우, 우하귀 쪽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안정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이 자리는 크지 않았습니다. 신민준 선수가 좋은 자리를 차지를 했고요. 이렇게 받아두니까 여기를 붙여간 수가 의미심장한 이 신민준 선수의 아주 좋은 수였는데 무슨 뜻이냐? 차단을 할 수밖에 없죠. 여기를 들어갑니다. 흑이 이렇게 붙이는 것이 일반적인 수법인데 이때는 끼워서 잡았을 때를 대비한 축머리인 겁니다. 여기를 붙여놓은 것이. 그래서 실전에 이 위로 붙이지 못하고 붙이고 젖혀서 변화를 구했고요. 실리로는 흑이 많이 벌어들였지만 신민준 선수가 좌변 쪽 두터움을 쌓아가면서 많이 추격을 한 모습이 됐습니다. 쉬하오훙 선수가 백 진영에 침입을 해오자 역시 또 계속 모양을 넓혀서 이제 공격이냐, 공격으로 이제 잡느냐, 사느냐 이런 승부가 됐었는데 이렇게 두어놓고 모양을 잡을 때 끄는 수가 또 교묘한 응수타진이었습니다. 흑이 어디를 받, 받으면 이쪽 이제 중앙 쪽에서 선수를 하는 거를 보겠다. 그러자 이제 쉬하오훙 선수가 여기서부터 반발을 하게 되는데 이래서는 승부가, 어, 거의 오 대 오 이제 혼전의 양상에 접어들었습니다. 신민준 선수가 계속 서두르지 않고 이제 진행을 했던 것이 어려운 바둑을 만들었는데, 자, 여기서 나릿자 간수가 조금 실수했습니다. 한 칸 뛰는 수가 굉장히 좋은 응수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의 진행은 백이 큰 득이 없이 서로 정리가 되면서 바꿔치기가 일어났죠. 흑은 우변 쪽 실리를 차지했고 백은 우하 쪽 실리를 차지해서 이렇게 된 순간 바둑은 여전히 흑이 조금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먼 바둑이죠. 붙인 수가 이 장면에서 붙인 수 자체는 굉장히 좋은 맥점이었습니다. 이 수의 의미는 차단하면 이 백 전체를, 이 붙인 수를 이용해서 백 전체를 가두겠다라는 뜻이었고, 이렇게 두고 젖힌 데까지도 좋았는데 따냈을 때, 아, 여기를 단수를 쳤을 때 실전에 이곳을 는 수가 이 바둑의 흐름을 백에게 뺏긴 거의 패착성 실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상자, 사, 사실 상당히 어렵지만 중앙 쪽으로 단수를 치거나 아니면 이 넉점을 끊는 수를 봐서 여기를 두어서 받아주면 이런 식으로 백을 가두는 쪽으로 진행을 했으면 어려운 수읽기 이 변화가 일어났겠지만 흑이 유리한 변화가 많았습니다. 자, 실전에는 이곳을 이제 내려서는 수를 선택을 하면서 백이 선수로 단수를 치고 뚫는 모양이 나와서는 이 하변 흑이 살아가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중앙 쪽 흑이 다치게 됐죠. 여기를 잡았을 때 여기서부터의 신민준 선수는 한번 우세를 잡은 상황에서 이 여기서부터의 신민준 선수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쪽을 먼저 젖혀서 중앙을 먼저 공격합니다. 흑이 하변을 끊어서 바꿔치기를 하는 것은 백의 승리. 집차지에서 중앙이 훨씬 크기 때문에 백의 승리하는 그림이라서 쉬하오훙 선수는 중앙을 살렸죠. 이렇게 살리자 백이 중앙을 괴롭혀 두고 살 때 여기를 젖혀서 역시 약점을 선수로 지킵니다. 자, 이 장면에 이르러서는 이미 역전이에요. 이미 백이 어, 수를 내려가지 않아도, 그리고 가장 쉽게 끝내기를 해도 백의 승리는 확정적인 상황인데, 여기서 신민준 선수니, 신민준 선수가 시간이 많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게 상대의 숨통을 끊어버리는, 여기를 이제 치받아둔 것은 젖혀서 패를 걸자는, 이 패감을 확실하게 해두자는 거였죠. 어, 우변에서만 패감이 여덟 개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이 패는 흑이 도저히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실전에 패를 따내자 흑이 이 패를 진행시키지 못하고 뛰어서 변화를 꾀했지만, 이 젖혀둔 수도 아주 디테일하죠. 젖혀둔 수로 인해서 흑이 한 수 더 두더라도 그냥 살아가지는 못하게 이렇게 두고 여기를 늘어서는 실전에는 반면으로도 백이 많이 남길 정도로 신민준 선수가 어, 승세를 굳혔고요. 몇 수 더 진행이 됐지만 쉬하오훙 선수가 패배를 선언, 선언하고 말았습니다. 출발은 좋지 않았고 착각과 판단 착오가 겹쳐서 아주 불리한 출발을 했지만 그 후에 운영에서 서두르지 않고 기회를 꾸준히 엿보면서 기회가 왔을 때 잡아채서 역전을 시킨 후에는 완벽한 마무리까지, 오늘 어, 중반 이후의 신민준 선수의 모습은 아주 인상적인 내용을 보여주면서 사 년 만에 엘지배 결승에 진출을 해서 이치리키 료 선수와의 대결을 앞두게 됐습니다. 결승전에서도 신민준 선수에게 많은 응원 보내주시고요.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